안녕하세요. 야칸다 방송의 김민경 약사입니다. 싸기만 하면 안 되잖아. 고쳐야지. 어떻게 고치는데? 변을 보게 하는 거는 배 안에 배변중추라는 신경이 있어요. 우리 배가 요래 있으면 등판 근처하고 장, 등하고 장 사이에 내장 신경총, 장신경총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뇌가 여기 있으면 이쪽에 뇌 하나 더 달려 있거든. 내장을 움직여주는 신경이 요 뒤에 붙어 있어요. 신경 다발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놈이 약해지게 되면 장이 안 움직여. 그러면 이놈이 왜 약해지냐? 나쁜 거 <laughs> 많이 주워 먹어서 그래. 당신들이 찬 거 많이 주워 먹고, 어? 골고루 영양소 안 먹고 맨날 고도로 농축된 인스턴트 식품이라고 하는, 맛있잖아. 근데 그게 햄버거 맛있고 피자 맛있고, 어휴 고기에다 밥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 난 삼시세끼 고기 먹을 수도 있어. 한 가지만 들였다 먹어대면은 몸에 있는 균형이 다 무너져서 신경이 갉아먹혀요. 신경이 약해진단 말이야. 장이 안 움직이는 상황이 되고, 첫째. 그리고 또 뭐 찬 거, 제발 좀 찬 것 좀 먹지 말아요. 얼음물 들이키기 전에 그 얼음물에다 손 담그고 있어 봐봐 한번. 손 담그고 있으면 손이 막 저려 쩌려쩌려 저려오면서 안 움직이게 될 거란 말이야. 근데 그 얼음물을 어디다 넣어? 내 뱃속에다 넣었지. 그럼 내 배는 어떻게 돼? 안 움직일 거 아니야. 찬 거 먹으면 장 안 움직여요. 변비 엄청 심해집니다. 그러면 골고루 안 먹어서 장 신경 약해져. 찬 것 이빠이 먹어서 장을 갖다 다 굳게 만들어 놔놓고 음식 먹으면 퍽이나 소화가 되겠다. 퍽이나. 그럼 소화되는 시간이 길어지면 어떻게 돼요? 썩어.
아이고, 썩은 놈.
하지 말아야 될 거, 찬 거 먹지 마세요. 고기 먹어도 돼요. 고기 먹어도 되는데 제발 튀긴 거 먹지 말고요. 나도 좋아하긴 하지만 라면이나 인스턴트 식품 같은 거 좀 줄여요. 안 먹고 살 수는 없지만 줄여요. 그렇게 하면서 조금이라도 야채를 더 먹으려고 하고, 다 아는 내용이잖아, 그지? 그거 좀 해주고 나서, 요거는 맥주 건조 효모로 만든 영양 균형을 맞춰주는 애야. 내가 진짜로 골고루 잘 못 먹겠다 그러면 이런 거 먹어요. 이런. 맥주 건조 효모에다가 좀 더 영양분을 추가해놨어. 그래서 이거 먹으면 영양 균형 맞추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이건 내가 먹는 건데, 여기 보면 신경 기능 유지에 필요한 쌀유래 원료 함유라고 돼 있잖아요. 이거 쌀눈, 얘가 그걸로 만든 거예요. 쌀눈. 다른 모든 곡식은 눈이 있잖아, 그지? 그 눈이 뭐야? 땅에다가 씨앗을 갖다 그냥 땅바닥에 팍 박았는데 걔가 거기서 뭐가 푹 튀어나온단 말이오. 얼마나 대단한 거야. 모든 씨앗에 있는 눈에는 생명을 퉁 튀어나오게 하는 영양물질이 농축해서 넣어놔요. 그래야지 나오지. 뇌 영양제야, 뇌 영양제. 뇌 기능을 높여줘. 내가 나이가 들어서 지금 뇌가 늙어가고 있거든요. 그 늙어가는 뇌를 갖다가 좀 맑게 해줘. 뇌에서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뇌에서 이제 그 잠자고 각성하고 뭐 그 기분 좋게 하고 뭐 이런 것들, 우울감 없애주는 역할을 하는 게 세로토닌인데, 그 세로토닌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내장이 있어요. 여기에 십 퍼센트 있고 여기에 구십 퍼센트 있어. 그러면 이걸 먹어서 세로토닌 분비량을 정상으로 맞춰주면 됩니다. 그럼 움직여요. 신경에 의해서 움직여. 변비가 심해진 사람들은 이런 변비약 때문에 신경이 약해져 버려요. 신경이 약해진 거를 다시 건강하게 하지 않게 되면 변비를 못 고친다는 얘기가 된단 말이야. 요런 유산균 하나씩 먹어줘요. 근데 제가 왜 이걸 들고 왔냐면 얘가 제일 좋거든. 어, 이 회사하고 나하고 아무 관계는 없어요. 음, 사장님하고 친하지도 않아. 나를 모르겠지. <laughs> 종근당 건강에서 락토핏 많이 광고합니다. 그 제품 좋은 거 맞아요. 어, 괜찮아요. 괜찮은데 락토핏도 좋고, 그리고 이제 요즘 마동석 씨가 선전하는 거 있죠. 지큐랩. 지켜줄게. 지켜줄게. 너희 장을 지켜줄게 하면서 이렇게 나오시잖아. 지큐랩도 괜찮은 제품 맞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유산균을 직접 배양해서 만드는 데는 이 회사밖에 없어요. 이 회사 사장님이 실력이 좀 있어. 어, 나, 나하고 친하진 않아요. 어, 뭐 같이 밥 먹은 적도 없지만 <laughs> 듀오락 제품 같은 경우는 변비에 관련된 유산균도 있고요. 설사가 잦은 사람이 먹는 유산균도 있고요. 면역 기능이 약한 아이들이 먹는 유산균도 있어요. 따로 나옵니다. 요게 변비에 잘 듣는 유산균입니다. 요 유산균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 당신 뱃속에 있는 음식 썩게 하는 나쁜 균을 죽여주는 역할을 하거든. 어, 오죽하면 이런 아락실도 사라져버리게 만들겠어. 치료하는 약입니다. 그래서 맛도 좋아. 포로 돼 있어요. 유산균은 잘 아시겠지만 아침식 전에 먹어야 효과가 좋습니다. 아침식 전에 요거 두 포를 먹고 하루에 한 번만 신경기능 살려주는 영양제 하나 먹고 영양균형 맞춰주는 거 하나 먹고 음식 야채 조금만 더 신경 써서 먹으면 변비가 정말 좋아집니다. 어, 처음부터 이렇게 먹는다고 해서 변이 잘 나오냐? 아이, 그건 아니요. 그건 아니요. 시간 걸릴 거 아니야. 요거를 요 유산균제하고 요 영양제하고 같이 드세요. 변비 고칠 수 있어요. 변비 정말 고통스러운 병이니까 치료해야 돼요. 아셨죠? 제가 이렇게 어떻게 잘하냐? 아, 난 죽을 뻔했거든. 변비 때문에. 화장실에서 변보다 기절한 적도 있어. 어, 끔찍해. 아는 사람만 아는 내용이야 이거는. 내일부터 화끈하게 변 볼 수 있게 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